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 시간에는 언니와 같이 도시락 만들기를 할 건데 이건 언니도 많이 할 것 같아요. 제가 이걸 잘 못해서 음, 조금 뭐가 달려있네요. <laughs> 점점. 네, 언니 소개할 거야? 이름도 예뻐졌는데.
네?
네, 제가 아까 방금 전에 아이스크림 만들기 했는데 그걸 못 봤을 거예요. 아직까지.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. 네, 이렇게.
좋잖아.
네. 아니, 아까 내가 말해서 일단 여기 잘라줬어.
좀 많지.
네.
한, 한 아홉 개 넣을까?
네. 일단 이거 가루가 지금 일단 하나하나씩 이건 포크고요. 얘는 비닐이고요.
음.
이거 뜯어고 올게요. 이거 틀이 있고요. 여기는 뭐 하는 곳이고 가루는 다 얘는
일단 언니가 순서대로 줄게. 어, 순서대로가 없네.
일단
그냥 일단 정리하고 올게요.
일단 네.
이런 식으로 한, 어, 일곱 개네요. 일곱 개 가루.
네. 옆으로 치울 거고 어 일단 그거 어딨냐 박스. 어 설명서를 보니까 일 번 먼저
봐봐. 일단은 초록색 가루를,
네 내가 한
초록색 가루니?
응, 초록 색깔
응. 얘는 밥할 거고,
그거를 일단 그거를 어디다가
여기,
어디?
여기, 여기다가 해줄 거예요.
네.
이 모양. 아이씨.
약간 네, 물 한 번 넣어줍니다. 여기 버섯만.
근데 여기 물 넣는 데가 어디, 어,
일단 물 언니가 부어줘.
멈춰줘. 기다리다.
네. 네, 이렇게 되는데 사과향이에요.
젤리가 될, 될 거예요, 얘는.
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주황 밥.
이거 주황색 가루를 여기다 부어줄 거예요.
네, 이 찍찍찍찍 안에 잘 보면 돼 있어요. 이렇게 찍찍찍. 그건 언니가 뭐? 섞는 거 내가 해볼래.
아니, 네가 넣어. 그래?
알겠어.
네가 부어. 섞을 때 이게 가장 힘들어. 네가 일단 섞어. 언니가 마무리해줄게. <clears throat>
<clears throat> 내가
이게 밥 만드는 건가?
네.
아닌데. 이건 일단은 지금 덩어리에도 반죽할 것 같은데.
네. 일단 물, 물, 물.
어,
물.
맞겠지?
맞아, 그냥 아무거나 해. 넣어주세요, 물을.
이거 너무 많다. 주황 색깔이 나와.
네, 그 다음에 섞어 올게요.
네, 이제 여기는 이제 반죽을 다 해주고 왔고.
네. 그 다음에는 핑크색.
잠깐만.
핑크 색깔. 핑크 색깔 여기다.
이렇게 되는 거 맞지?
응. 핑크 색깔 여기 오징어 무늬에다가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잠깐.
여기.
응.
네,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돼요. 놓고 올게요. 네, 다 섞었어요.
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
그 다음에 파랑색. 밥, 밥이야.
밥이다, 밥.
나 해볼래.
언니가 땅을 잘라.
응. 언니가 부어.
일단은
네, 물 넣어줄게요.
네, 이제 반죽을 하고 올게요.
네, 물은 두 번 넣어주세요. 네, 이제 밥 모양, 밥으로 여기 잘 보시면 확대해 드릴게요. 으악. 잘 보시면 이렇게 이 모양을 만들라고 돼 있어요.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만들고 올게요. 으악, 초점아.
네, 이제 밥, 밥을 다 해주고 왔는데
네. 이런 세모 모양도 있고요. 이거는, 네.
삼각김밥 만들고 얘는 얼굴 쪽에는 네, 보여드릴게요.
이건 귀.
<laughs> 좀 이상하게 만들어지긴 했지만
그 다음에 회색 가루. 회색 가루.
네, 이제 회색 가루.
여기다가, 음, 회색.
회색? 네, 이제
여기다가, 여기다가 부어줍니다.
여기가 어디겠니? 보여줘야 돼.
이 동, 아, 맞다.
그거 동그라미야?
음, 네, 동그라미에다가 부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
근데 그 옆에 건 뭐야?
이 옆에 거는 모양 만드는 거야. 이거 검정 색깔 돼서 여기 눈도 하고 이것도 해야 된단 말이야.
네, 일단은 여기다 넣어주고 올게요.
네.
이거 물 넣었니?
네, 물 섞어주고 올게요. 네, 물은 넣지 마세요.
니한테 얘기한 거야?
네.
네, 이제 다 했는데 여기가 너무 만신창이가 됐어요.
네. <laughs> 이렇게 됐네요. 어, 일단 여기 설명서에도 눈이랑
여기 일단 얘를 찍어야 돼요. 세모 모양.
이렇게 눈이랑 이쪽 이 네모 모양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고요.
세모 찍을게요, 이제.
네. 세모를 어떻게 하냐면, 아니야.
이거
아까 이거 했으니까. 네, 이거.
이렇게
오! 네. 여기 이 네모난 데에다가 세모를 찍어주세요.
이런 식으로.
네, 그런 식으로 돼요. 그 다음에 언니, 우리 이거 안 잘랐어. 이거 잘라야 돼. 올려놔야 되거든.
응, 알아.
네, 이거 자르기도 해야 됩니다. 꼭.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
일단 얘 한 개는 완성이 됐어요.
세모를 이렇게, 네, 찍었어요. 얘는 내가 건드리면 안 돼서 여기, 여기다가.
얘는 제가 찍어볼게요. 응.
네, 이렇게 판다가 됐어요.
응? 귀는?
붙여야죠. 네, 판다 귀여워요. 일단 이것도 여기다가 놔.
네.
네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찍었으면 뭐가 뭔 말이지?
줘봐.
네, 밥은 다 쓰면 안 돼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.
네, 아닙니다. 어, 그냥 이 귀는 붙이면 안 될 것 같고요. 밥은 다 써도 되고요. 귀, 귀 쪽만 남겨주세요. 귀 쪽.
지금 청소기 소리가 이렇게 여기 동그란 곳에다가 그건 담아주시면. 아, 아, 아. 네, 귀도 꺼내야 되니까.
우와! <laughs>
이거 다음 시간에는 제가 햄버거 이거 할 거예요. 다음에 내일 할 거예요. 내일.
그냥 일시정지나 또 안 끊기면 어떡해.
네, 네, 이렇게. 네, 이젠 어, 주황 색깔을 여기 밥 한 곳에다가 넣어주세요.
밀가루. 그 다음에 물을 넣어서 이거 반죽을 해줄 거예요.
네. 캐를 거기다가 넣으면 어떡해. 하고 올게요. 근데 저희처럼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제가 설명서 지금 보여줄 테니까.
아, 그러면 일단 얘를 빼야겠다. 긴급 상황.
네, 네, 지금 긴급 상황이 일어났어요. 이 주황 색깔이 바뀌었어요, 지금. 자리가 바뀌었어요. 이 노란색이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, 이쪽이. 나 지금. 예. 언니, 얘 그렇게 들고 있음. 네, 어쩔 수 없이. 양이 엄청 적네. 왜 이렇게 이거 양 적어?
어, 멈춰. 왜 안 멈춰, 계속?
네. 네, 이제 비닐에다가 이 주황 색깔을 두 덩이 해서 짜주세요. 네, 짜, 어, 이건 면이 될 거니까. 네, 면을 이렇게 짜줬으면 이제 다 꺼내줍니다. 다?
으아!
네, 다 꺼내줍니다. 그래서 꾸며주세요. 네.
네, 저는 좀 망한 것 같지만 맛있을 것 같아요.
네.
먹어볼까요?
네, 시식해보겠습니다.
그나마 잘 된 게 소시지인 것 같은데.
언니가 그거 먹어. 내가, 내가 그 버섯 먹을 거야.
에이.
언니는 그거 먹잖아. 아까도 언니 먹어봤으면서. 그래. 응. 더. 어우, 물컹해. 내가 세번 먹을게. 내가 이거 먹기가 힘들어가지고. 귀 때문에.
진짜 밥맛이 나면 좋겠다.
음, 밥 맛있다.
이렇게 먹었어, 그걸.
음,
봐봐봐.
좀 명랑 찍겠다. 음.
얘는 그 스파게티에다가
나 이거 먹어볼래. 응, 같지? 소세지. 와, 나 밥 맛있어. 그치?
먹어. 먹어 다.
음.
난 이거 먹을게, 스파게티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미니어처 그릇을 이렇게 여기다가 이걸 넣어서
언니가 지금 영상 때문에 저기. <laughs> 음, 맛있어.
음, 다리만 너무 좋잖아.